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리했듯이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제자들 곁에서 함께 하셨던 보혜사였고 그 역할을 동일하게 수행하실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을 이제 영으로 보내셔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여 함께 하시는 보혜사로 보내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겠다라고 하시는 말, 이, 하신 이 말씀은 내가 너희들에게 육체로 와서 너희들을 가르치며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 수 있도록 너희와 함께 했던 것처럼 한순간도 너희를 떠나지 않을 텐데 내가 다시 오실, 올 그때까지는 누구를 통하여 함께 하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하여 한순간도 너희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하신 이후에 하지만 내가 잠시 떠나는 순간이 있다. 이 말씀을 이제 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본문 십구 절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자, 조금 있으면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조금 있으면이라는 이 표현은 얼마만큼의 시간을 말하는 걸까요? 고작해야 몇 시간입니다. 물론 조금 넓게 보면 약, 약 하루 정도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만 고작 몇 시간 지나면 예수님은 어떻게 되신다는 거예요? 병사들에게 붙잡혀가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리시며 곧 생명을 내어 주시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대적하던 세상, 예수님을 믿지 않던 무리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볼 수 있어요, 없어요? 볼 수 없어요. 찾아도 찾지 못하는 순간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구 절에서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러나 뭐라고 얘기해? 너희는 제자들이죠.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해요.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제자들은 보게 될 거예요. 어떻게 보게 돼요? 예수님은 곧 부활하실 것이기 때문에. 또한 조금 더 넓은 시각으로 보면 또 성령을 통하여 영원토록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제자들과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제자들은 보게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을 하시면서 너무나 중요한 말씀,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예수님이 살아있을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살아있을 것이고 제자들 또한 살게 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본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살아있다는 얘기는 결국 십자가에서 죽는 것으로 예수님이 끝나지 않고 다시 부활할 것이고 부활한 이후에 부활의 그 예수님이 제자들과 늘 함께 하시겠다는 얘기잖아요. 하지만 그 예수님의 부활은 개인적인 차원의 부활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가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자, 첫 열매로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누구의 첫 열매예요? 바울의 말은 그거죠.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예요. 자, 잠자는 자들 누구입니까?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죽은 자, 메시아에 대한 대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죽은 자예요. 신약시대로 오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여 예수님의 자녀된 자로서 죽은 자, 또 죽게 될 모든 자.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 그 백성들의 첫 열매로서 다시 살아나신 겁니다. 자, 그럼 보십시오. 첫 열매라고 하는 이 단어적 의미는 뭡니까? 첫 열매. 하나님, 이 농부들이 농사를 짓고 앞으로 수확을 하게 될 텐데 모든 수확이 다 끝나기 전에 일단 첫 수확한 것, 가장 좋은 것, 이 모든 수확물에 대한 대표로서 첫 수확물, 가장 좋은 첫 수확물을 하나님 앞에 뭐 하는 거예요? 올려드리는 열매죠. 그러면 첫 열매는, 그러한 첫 열매는 그냥 첫 번째로서 수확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까? 아니면 모든 수확물을 대표하는 의미로서의 첫 열매입니까? 그렇죠. 모든 수확물을 대표하는 의미로서의 첫 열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첫 열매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는 얘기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표하는 대표자의 의미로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자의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자, 대표자라고 하는 의미에는 여러분 우리가 크게 두 가지 의미를 바라봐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대표자냐? 바로 우리를 위해 희생 제물의 자격으로 죽으시고, 그다음에 죽으신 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의 죄 용서받았음을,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가 죄책이 완전히 이제 씻겨지고 이제 의의 백성이 되었음을 확증하는, 용서가 속죄가 완전하게 이루어졌음을 의미하고 증거하는 차원으로서 대제사장의 자격으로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하나 있고, 두 번째는 뭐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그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제 부활 소망이 확고하게 주어졌음을 의미하는 대표자로서의 부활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대제사장으로서의 부활은 사실은 여러 차례 여러분 제가 강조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자, 가볍게 설명을 드리면 이건 구약시대의 희생제사의 모습과 연관이 있습니다. 구약시대 희생제사는 모든 백성들의 대속을 위해서 대속제물이 대신 죽습니다. 피를 냅니다. 그러면 대제사장은 그 피를 받아서 어디로 들어가요? 지성소로 들어가요. 지성소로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지 않아요. 옷깃에 방울을 달고 발목에 긴 줄을 달고 들어가요. 왜냐하면 제물을 드리는 자나 제사를 인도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으면 하나님 그 제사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 제사를 이끌어가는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속죄 행위를 마치지 못하고 뭐예요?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를 끌어내려면 죽었나 살았나 확인을 해야 되니까 제사의 행위를 하면 방울 소리가 계속 나는 거예요. 그럼 아, 여전히 살아있구나 이렇게 하는데 한동안 방울 소리가 안 나면 죽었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죠. 그러나 누구도 들어가서 제사장을 꺼내올 수 없기 때문에 발목에 단 긴 줄을 밖에서부터 어떻게 해요? 땡겨서 제사장을 꺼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대제사장이 죽지 않고 희생제사를 다 마치고 속죄행위를 다 하고 살아서 나오면 뭐, 무엇에 대한 증거예요? 죄 용서, 속죄 행위가 하나님께 드려지고 하나님 그 속죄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살아나오면 모든 백성들은 한 해 동안 하나님 앞에 속죄를 받았다라고 하는 증거를 가지고 기쁨과 감사로 한 해를 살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구약시대 속죄는 뭐예요? 유효 기간이 있어요. 한 해라고 하는. 그래서 매년 해야 되는 거예요. 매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행위는 유효 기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영원히 완전한 속죄를 이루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희생 제물의 자격으로 죽으셨지만 사망 권세를 깨고 살아나실 때는 대제사장의 자격으로 살아나셔서 당당하게 무덤문을 열고 걸어 나오십니다. 왜요?
우리들의 죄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가 영원토록 완전하게 용서되었음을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왜 오늘 용서받았다라고, 죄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소설이 아니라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실 때문에 여전히 죄의 습관을 버리지 못한 참 어처구니 없는 백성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연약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오늘 우리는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겁니다. 그러한 대제사장의 자격으로 우리를 대표해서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또 하나, 예수님은 우리들 전체에게 부활 소망을 주시기 위해 살아나셨죠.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들의 대표 자격으로 죄와 사망 권세를 깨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에 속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님처럼 마지막 때에 영과 육이 어떻게 해요? 온전하게 영화의 몸으로 부활하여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릴 것에 대한 막연한 소망이 아니라 어떤 소망이에요? 확고한, 확실한, 변개될 수 없는, 지워질 수 없는 그러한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한 의미로서 예수님은 살아나셨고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죄 용서를 받았고 부활 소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살아나셨고 우리 또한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영원히 주님을 뭐 할 수 있어요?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은 고아처럼 우리를 버려두시지 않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우리를 제자들을 만나 주셨으며 승천하신 이후에는 성령 하나님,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는 겁니다. 보혜사로서. 이 사실을 강조하려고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아. 잠시 떠날 때 세상은 그 이후로 나를 보지 못하지만 너희는 부활의 예수님을 만날 것이고 성령을 통하여 나와 늘 변함없이 함께할 것이기 때문에 두려움과 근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늘날도 그 두려움과 근심은 우리에게 의미 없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동일하게 우리들에게도 근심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지금도 함께 동행하고 있다. 이 말씀을 해 주시는 거죠. 어떤 순간에도 어떠한 상황에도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십 절 보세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을 제자들은 아직은 분명하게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아직은 못 깨달아요. 근데 언제 깨달아요? 그날에. 그럼 그날이 언제겠어요? 성령이 강림하여 제자들 안에, 우리 안에 내주하게 되는 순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과 가르치시는 보혜사의 사역, 깨닫게 해주시는 보혜사의 사역, 그 도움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뭘 깨닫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 안에 늘 거하시는 분이었던 사실을 확고하게 깨닫고, 또 하나 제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언제나 거하게, 거하고 있었음을 또 깨닫고, 또 하나 뭐예요? 예수님이 제자들 안에 성령을 통하여 변함없이 함께하고 계심을 확고하게 깨닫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것을 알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때 예수님이 가르쳤던 모든 것이 기억나고 이것이 진짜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니까 그 순간부터는 이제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본을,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셨던 대로 세상을, 복음을 위해 세상을 섬기는 삶을 죽기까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때를 바라보면서 비록 제자들이 아직은 깨닫지 못할지언정 그때 깨달을 것을 소망하면서 말씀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새로운 말씀은 아니에요. 이미 이전에 끊임없이 가르쳐왔던 내용인데 한 번 더 확고하게 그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자, 이미 사실 이 구절은 십오 절에서 이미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어떻게 한다? 지킨다. 근데 이것은 조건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너희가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결과로서 자연스럽게 계명을 지키게 된다는 얘기지 어떤 보상을 바라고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신 거예요. 오늘 이 이십일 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이 얘기는 뭐냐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순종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을 안 할 수 없다 이거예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사랑이 없던 사람도 예수님을 진심으로 만나서 그분의 은혜를 덧입으면 그 안에 사랑이 생겨나게 돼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예수를 만나면 예전보다도 내 안에 뭐가 더 있어요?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원래 사랑이 많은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날 얼마나 사랑한지 아시, 아니까. 예수님께서 날 위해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아니까 나도 그 사랑을 힘입어서 형제를, 지체를, 가족을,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조금은 더 생겨나는 거예요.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 사랑의 크기가 어떻게 해요? 커져가겠죠. 성인군자가 되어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정도의 차이가 있고 성향의 차이는 다 있지만 그래도 사랑은 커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이렇게 쓰면 이것이 자칫 오해될 수 있어요. 어떻게 오해될 수 있어요? 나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켜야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여겨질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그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오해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사랑합니까? 그거랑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악할 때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더 이상 악하지, 악하지 못할 만큼 가장 큰 죄악에 있을 때 우리를 사랑하여 가장 사랑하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단 말이에요. 그 사랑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가 사랑이 많으면 하나님도 더 사랑하고 우리가 사랑이 적으면 하나님도 덜 사랑하고 그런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큰 사랑을 깨달아서 나도 사랑이 참 부족한 자지만 그 사랑의 은혜가 너무 커서 나도 사랑하려고 애쓰며, 잘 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더 깊고 넓게 모한다는 얘기예요. 그 사랑을 깨닫게 된다는 얘기예요. 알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누구의 고백과 비교해 볼 수 있냐면 야곱의 고백과 비교해 볼 수 있어요. 야곱이 애굽으로 와서 애굽으로 와서 자녀들을 축복할 때 내가 너희에게 빌어주는 복이 내게 부여조에가 빌어줬던 복보다 훨씬 크다라고 얘기해요. 이건 교만의 말이 아니라 야곱은 일평생 사실 하나님 손에 다듬어지면서 인간적인 방법, 자기 생각, 자기 욕심대로 정말 끊임없이 살았던 사람이에요. 언제까지 그 인간적인 마음이 있었냐면 요셉을 애굽에서 만날 때까지 했어요. 끊임없이 누구만 바라봐요? 사, 아내, 사랑하는 아내는 라헬밖에 없었고 사랑하는 자녀는 요셉과 베냐민밖에 없었어요. 다른 열 명의 형제들은 거의 아들 대우를 안 해줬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인간적인 욕심과 자기 방법만 가지고 살아왔던 인물인데 그가 그렇게 자기 욕심, 자기 방법으로 인생을 험악하게 살아오다 보니까 노년에 와서 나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데 그 사랑이 정말 큰 거예요. 정말 너무 큰 거예요. 우리 아버지 이삭처럼 빗나간 인생을 안 살았던 사람은 아버지의 사랑을 알지만 아마도 우리 아버지의 사랑이, 아버지가 느꼈던 사랑은 요만큼이라면 참 하나님 앞에 욕심껏 살던 내가 느낀 사랑의 크기는 이만큼일 거라는 거예요. 내가 느낀 하나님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나는 그 큰 사랑으로 너희들에게 축복을 해주는 거야. 이런 말이에요. 정말 뭐 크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뜻에 어긋나서 살아온 세월이 크다 보니 지금에 와서 내가 느끼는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무한하게 크다 이거지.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누구 한 사람 똑같이 사랑합니다. 틀리나요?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는요, 똑같습니다. 하지만 각자가 느끼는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무엇을 경쟁해야 되냐면 내가 느끼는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다, 이걸 자랑하셔야 되고 이 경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 이해되십니까? 저도 여러분들 앞에 자랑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느끼는 하나님의 사랑보다 제가 느끼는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큽니다. 그럼 여러분 반발하셔야 돼요. 목사님 아니에요. 목사님이 험악한 삶을 살며 얼마나 살아보셨다고. 제가 인생을 험악하게 살아보니 나를 더 사랑하신 걸 내가 알겠더라고요. 목사님이 느끼는 사랑의 크기보다 제가 느끼는 사랑이 더 큽니다. 이런 자랑을 하셔야죠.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십니까? 자, 바로 그것처럼 이십일 절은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인생을 주뜻 안에서 살아보고 또 하나님 원망도 해보고, 아 그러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고백을 하다 보면, 그렇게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살아가다 보면 인생에서 결국 남는 건 뭐냐면, 아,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끔찍하게도 사랑해내셨구나.
이걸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굴곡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 인생 속에 없을 수가 없어요. 때로는 건강으로, 때로는 물질로, 때로는 사업으로, 여러 가지 관계든 상황 상황 속에서요, 하나님은 어느 한순간도 의미 없는 고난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만 정확하게 바라보면 아무리 나를 절망하게 만드는 순간이 오더라도 오히려 그 순간은 하나님의 크고 깊고 넓은 사랑을 내 가슴으로 느낄 기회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 원망의 입술보다 불평의 입술보다 무슨 입술이 자연스럽게 나와요? 감사의 입술. 주님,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내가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그런 상황들, 어떤 상황이든 그 상황을 견디어내고 이겨내는 표정과 말과 행실을 통해서 내 속, 내 겉사람은 날로 후패할지 모르나 속사람을 통해서 늘 누가 존귀하게 높여져요? 하나님이 존귀하게 높여져요. 이게 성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이에요. 우리는 찬양 가운데 주님 영광 받으소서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입술로 끝내지 마십시오. 여러분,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뭘로 영광을 올려드릴 건데요? 헌금으로? 봉사로? 헌신으로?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영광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받고 싶은 영광은 뭐냐면 어떤 상황이든, 뺏어가시는 상황이든 주시는 상황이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안에 있음을 고백하면서 말투와 표정이 늘 하나님 손에 붙들린 말투와 표정을 가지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받아요? 영광을 받으세요. 그것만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영광이 없단 말이에요. 이번 수요일에 베드로 전서 강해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베드로가요, 성도들에게 이런 요청을 해요. 수요일에 반복해서 할 거니까 아 이거 들었던 말씀인데 이러지 마십시오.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이 얘기를 해요. 이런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할 때 그 허리를 동이라고 하는 것은 거추장스러운 옷이, 옷은 여행을 하기나 달려가기에 불편하니 허리띠를 졸라매고 그 불편한 옷까지를 다 주섬주섬 잘 넣어가지고 달려갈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베드로가요, 마음의 허리래요. 왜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고 하는 걸까요? 악한 마귀 사단은요, 성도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잘 들으세요, 돈을 뺏어가지 않아요.
악한 마귀 사단은요, 우리의 명예를 뺏어가지 않아요. 악한 마귀 사단은요, 우리가 가진 좋은 것들을 뺏어가서 우리를 흔들지 않아요. 다 줘요. 그러면서 뭘 뺏어가는지 아십니까? 마음을 뺏어가요. 마음을 뺏어가면 어떤 사람은요, 마음을 물질과 명예와 욕심에 딱 빼앗기니까 그런 것이 부족해서 마음이 절망해요. 어떤 사람은요, 내가 가진 물질, 명예, 어떤 이런 것들 때문에 그것에 마음을 뺏겨서 뭐해요? 교만에 빠져요. 하나님 상관없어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내가 가진 것이 너무 많으니까. 때로는 가진 것이 너무 없으니까 절망해요. 이렇게 마음을 빼앗는 거예요. 교만하게 마음을 뺏기든 절망스럽게 마음을 뺏기든 마음을 뺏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전히 변함없이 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여요. 그러면 내 삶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사단은 그걸 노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베드로가 고난을 이기는 믿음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믿음인데, 금보다도 귀한 믿음인데 이걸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뭐 하라는 거예요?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건강이 있든 없든, 물질이 있든 없든, 명예가 있든 없든, 교회 성도 숫자가 많든 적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광의 삶을 살려면 마음을 빼앗기면 안 돼요. 마음을 주께로, 한순간도 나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날 사랑하셔서 성령을 통하여 주님을 보게 하시고 그 사랑을 순간순간 느끼고 경험하게 하시는 그 은혜 앞에서 주님께만 마음을 정확하게 두고 살아가면요, 어떤 순간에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거리만 보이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숨결이 느껴지니까 그 사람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는 겁니다. 오늘 설교가 더 있는데 안 할 거예요. 여기까지 딱 끝낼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정말 이 약속, 고아처럼 너희를 버려두지 않겠다. 네 삶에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깊이 깨달아서 너희가 계명을 지키며 사랑하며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영광된 삶이 되려고 표정을 지켜내고 입술을 지켜내고 행동을 지켜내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면 너의 지금 형편이나 모습이 어떠하든지 간에 나는 너를 통해 뭘 받겠다? 영광을 받겠다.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말투를 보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태도를 또 일상에서 살아가는 행동 하나하나를 보시면서 야, 나 오늘 너를 통해서 영광 참 많이 받았다, 고맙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너 오늘 그렇게 정말 나를 위해 말해줘서 고맙다. 내가 너의 그 말투를 통해서 오늘 영광 받았어. 너의 그 오늘 표정을 통해서 내가 영광 받았다. 기쁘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을 소망하면서 날 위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정말 순간순간 일 분 일 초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인생이 아니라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